이천이십오 년 사월 이십이일 부활 팔 일 축제 화요일. 예수님께서 마리아에게 여인아, 왜 우느냐? 누구를 찾느냐? 하고 물으셨다. 마리아는 그분을 정원지기로 생각하고 선생님, 선생님께서 그분을 옮겨가셨으면 어디에 모셨는지 저에게 말씀해 주십시오. 제가 모셔가겠습니다. 하고 말하였다. 요한복음서 이십 장 십오 절. 바오로 성인은 우리가 성령의 성전이라고 말합니다. 나는 내 안에 하느님의 영이 계시는 성전입니다. 그는 또 말합니다. 여러분 안에 계신 주님의 영을 슬프게 하지 마십시오. 교황 프란치스코 말씀. 이천십삼 년 십일월 이십이일 산타 마르타 경당 미사 강론 중. 나는 부활했고 이제 항상 너희와 함께 있겠다. 예수님께서는 가장 힘든 순간에 우리에게 반복해서 말씀하십니다. 교황 베네딕토 십육 세. 생명은 평화의 왕관입니다. 성 바오로 육 세, 천구백십칠 년 일월 일일 제십 차 담화.